구 년간의 기나긴 방황을 이제 끝낼 시점일까? KIA 타이거즈의 외야수 김석환은 아직 일 군에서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하지 못했다. 구 년 동안 일 군에서의 성적은 백십육 경기 타율 영 점 이이, 육 홈런, 이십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육공오, 장타율 영 점 삼일공, 출루율 영 점 이구오에 그쳤다. 이에 반해 퓨처스리그에서는 삼백팔십육 경기 타율 영 점 이팔일, 육십구 홈런, 이백육십팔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팔오, 장타율 영 점 오육공, 출루율 영 점 삼칠구를 기록했다. 특히 이천이십오 시즌 퓨처스 성적은 쉰 경기 타율 영 점 삼사구, 십삼 홈런, 삼십팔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영구오에 달했다. 장타율은 영 점 육오일, 출루율은 영 점 사사사였다. 올해 그는 일 군에서 가장 많은 타석에 들어서며 의미 있는 성과를 내기도 했다. 마흔일곱 경기 백삼십사 타석 타율 영 점 이육오, 이 홈런, 십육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일공, 장타율 영 점 삼오구, 출루율 영 점 삼오일을 기록한 것이다. 지금까지는 일 군에 올라오면 타율이 영 점 일대로 떨어졌지만 올해는 상황이 달랐다. 득점권 타율도 영 점 삼사오에 이르렀다. 이는 일 군에서의 타격이 반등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단서로 볼 수 있다. 빠른 구속의 공이나 변화구에 대한 적응력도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다. 외야 수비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타격 측면에서 그의 잠재력은 분명히 드러났다. 내년이면 그의 프로 생활도 십 년 차에 접어든다. 퓨처스리그의 강타자라는 꼬리표를 벗어던져야 할 때가 되었다. 새로운 기회의 환경도 조성되고 있다. 팀의 주축 네 번 타자였던 최형우가 삼성으로 이적하면서 그의 지명타자 자리는 젊은 타자들에게 기회의 장으로 작용할 수 있다. 현재로는 나성범과 김선빈이 지명타자로 번갈아 출전할 예정이다. 신인 외국인 타자는 외야 포지션으로 선발할 예정이다. 그러나 나성범이 지명타자로 출전하면 외야 한자리에 청년 야수들을 기용할 여지가 생긴다. 이미 최원준과 이우성은 트레이드를 통해 팀을 떠났다. 김석환의 출전 기회가 늘어날 수 있다. 올해보다 더 많은 타석에 서게 될 가능성이 크다. 외야수가 아니더라도 지명타자로서도 출장할 수 있다. 김석환과 함께 활용 가능한 외야 백업 자원으로는 이창진, 박정우, 정해원, 박재현, 김민규 등이 거론된다. 오선우는 내년부터 외야 수비를 완전히 접고 일루수로만 나선다.
백업 외야수 중 장타력을 지닌 선수는 단연 김석환이다. 입단 사 년 만에 괴물 타자로 등장한 케이티 안현민 정도는 아니더라도 코너 외야수로 강력한 장타를 터뜨릴 능력이 절실하다. 사 번 타자 최형우의 이적으로 기아 타선은 크게 약화되었다. 이범호 감독은 그 자리를 최대한 활용해 젊은 야수들을 성장시키려는 계획을 세웠다. 분명 내야수 윤도현과 함께 외야수 김석환도 기대되는 선수다. 윤도현과 함께 김석환이 최형우의 공백을 메운다면 최고의 시나리오이다. 팬들은 구 년을 기다렸다. 이제 십 년 차를 맞는 김석환이 답을 보여줄 때다. 한때 제이의 이승엽으로 불렸다. 국민 타자를 지도한 박흥식 전 코치가 직접 주목한 선수였다. 기대만큼 크게 성장하진 못했다. 무언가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 같다. 마침내 이번 시즌 조금씩 빛을 보기 시작했다. 결정적인 홈런까지 성공시켰다. 기아 김석환이 날개를 펼쳤다. 김석환은 이번 시즌 열여덟 경기, 타율 영 점 이오, 일 홈런 팔 타점을 기록 중이다. 이 일 홈런이 더없이 소중하다. 이십이일 문학 에스에스지전에서 팔 회 초 재역전 결승 투런포를 날렸다. 이번 시즌 첫 홈런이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 사직 롯데전 이후 천육십사 일 만에 터진 홈런이었다. 그는 너무 좋고 행복했다고 소감을 전했다. 이천십칠 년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 라운드로 선발됐다. 광주동 성고 출신으로 기아의 연고지 인재다. 장타력이 뛰어난 유망주로 평가받았다. 데뷔 시절 박흥식 전 기아 이 군 감독은 이승엽 선수의 신인 시절이 떠오른다고 말하기도 했다. 퓨처스 리그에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였으나 일 군에서는 고전을 면치 못했다. 이천이십이 년 쉰한 경기에 출전한 것이 가장 많은 기회였다. 당시 타율은 영 점 일사구에 머물렀다. 힘은 충분하나 정교함이 부족해 한계를 드러냈다. 이번 시즌 서서히 자신의 모습을 찾아간다. 그만큼 각고의 준비를 해왔다. 김석환은 지금까지 충분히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결과가 따라주지 않자 더욱 혹독하게 준비해야겠다고 결심했죠 라고 돌아봤다. 이어 웨이트를 비롯한 모든 훈련을 전보다 두 배는 더 했어요. 일종의 도끼를 품고 임한 것 같아요.
자연스레 자신감도 생겼고 이제는 준비한 만큼만 해내자는 마음이에요. 불필요한 생각도 사라지니 타석에서 더 잘 되는 느낌입니다. 라고 덧붙였다. 그는 저는 언제 어떤 순간에 출전할지 모르는 선수예요. 그래서 항상 벤치에서 대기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상대편 불펜 투수를 분석하고 경기를 꾸준히 관찰하죠. 늘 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며 미소 지었다. 최형우 선배의 조언 또한 큰 힘이 됐다. 선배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떨어지는 변화구에 헛스윙하는 건 문제가 안 된다고 하셨죠. 그 공을 맞추려고 타이밍을 조정하면 더 안 좋다고요. 오히려 자신의 스윙을 믿고 해야 한다고 조언해 주셨어요. 라고 전했다. 함께 이 군에서 고생을 나눈 오선우, 황대인 등과 함께 일 군 무대를 밟는다. 이 사실만으로도 의미가 크다. 선우 형과 대인 형은 이 군에서 오랜 시간 함께했다. 시즌 내내 같이 출전한 적도 있다. 선우 형은 이렇게 같이 일 군에서 뛰니 정말 행복하다고 말한다. 대인 형도 같은 마음이다. 서로 격려하며 힘을 얻고 팀 성적도 따라오는 것 같다며 미소를 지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아직 이십 대 중반이다. 언제든지 잠재력이 폭발하기만을 기다린다. 조금씩 그 조짐이 보인다. 주전 선수들이 잇따라 빠지며 라인업 구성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새로운 얼굴은 반드시 필요하다. 김석환이 그 한 축을 담당한다. 당장 주전이 아니어도 괜찮다. 최강의 대타카드로 자리매김해도 충분히 매력적이다. 그런 단계를 거쳐 주전으로 성장하면 된다. 제이의 이승엽이라는 별명은 아직도 유효하다. 내가 문제점을 찾아내야 해. 김석환은 퓨처스 리그의 강타자로 통했다. 올해 퓨처스 리그 서른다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오공, 백이십 타수 사십이 안타, 출루율 영 사백사십팔, 장타율 영 점 칠이오, 십일 홈런, 이십팔 타점을 기록하며 일 군에 올라가지 않는 게 이상할 정도의 성적을 냈다. 문제는 일 군에서는 그가 퓨처스리그에서 보였던 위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이범호 감독이 훈련 중 틈이 나면 그를 불러 다양한 조언을 아끼지 않은 이유도 여기에 있다. 분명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음에도 어떤 장벽을 넘지 못하는 느낌이었다. 이 감독은 최근 광주에서 있었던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김석환이 삼 타수 무안타에 삼진 세 개를 당하자 강한 충고의 말을 전했다. 감독은 문승원, 에스에스지 정도의 투수는 확실히 수준이 높지만 세 번 타석에 들어가서 모두 삼진당하는 건 문제가 있어. 너 자신이 그 원인을 파악해야 한다고 말했어. 한 번도 제대로 맞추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계속 노력하고 타이밍이 어긋나면 더 잘 맞추려는 모습은 보여줘야 해. 더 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에 따로 불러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 지난 실수는 잊고 다음 투수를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점을 전달하고 싶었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김석환은 감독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타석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했다. 김호령과 고종욱이 현재 팀의 핵심이 되었고 이창진과 최현준 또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다. 이우성 아니면 김석환이 자리를 내줘야 했는데 이미 오랜 이 군 조정 기간을 거친 이우성보다는 김석환이 잠시 이 군에 내려가 정신을 가다듬고 오는 것이 낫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이 감독은 아직은 상황 판단이 부족해. 중요한 순간에 한 번의 공으로 승부를 가르는 게 관건이야. 파울이 너무 많아. 칠만한 공이 왔을 때 최, 형우나 다른 좋은 타자들은 그걸 쳐서 뜬공이라도 승부처를 만들지만 석환은 파울로 처리해. 투수가 중앙에 던진 공을 파울 처리하면 투수는 위기를 넘겼다고 생각해 더 까다로운 공을 던지지. 승부수를 던져야 할 공을 계속 파울로 날리니 그 부분을 깊이 연구해야 해. 아직 많은 타석을 소화해보지 못해서인지 부족한 점이 있어. 그 부분만 해결되면 실제 플레이가 되는 타구를 만들 수 있을 거야. 계속해서 파울이 아닌 인플레이 타구를 만드는 연습, 타이밍을 정확히 잡는 훈련을 반복해야 한다. 고 조언을 더했다.